평택 불주먹이에요. 아, 네.
자기 PR 시간을 30초 드리겠습니다. 세종 FG, 뭐 축구단인가?
네. 아.
금고에 있어요.
네, 금고에 있죠.
금은 아닐 거 아니에요.
금은 아니죠.
뭐죠?
이걸로 함석을 잘랐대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신기하지 않나요?
전혀요.
아, 그렇군요. 예, 안녕하세요.
자, 뭐 하시는 분입니까?
저로 말할 것 같으면 유튜버자 공구 판매하는 사람입니다.
예, 여기 어디예요?
여기는 경기도 평택에 있는 안중종합상사라는 제 홈그라운드예요.
아, 홈그라운드요?
네, 홈그라운드죠. 여기 오면은 제가 다 이겨요.
그래요?
네네.
한번 홈그라운드도 한번 볼게요.
좀 지저분한데 이게 삶의 현장이거든요.
아,
이게 지저분함 속에 정리정돈이라는 게 있으니까 그 점 딱 감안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보니까 주위에 아무것도 없어.
네네. 네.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
고라니 가끔 지나다녀요.
아, 고라니가 있다고요?
에 <laughs> 고라니 있어요.
고라니가 있다고요?
여기 좋은 동네예요.
아, 여기 보니까 철물점 같은데, 예, 하루 일과가 뭐예요?
네, 맞습니다.
지금 보니까 별로 뭐 하는 게 없어 보입니다.
아, 예. 일단 제가 누추한 분이 오시니까 이 귀한 곳을 좀 보존시켜 놓은 상태고, 설 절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약간 좀 유동인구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래가지고 아침에 출근을 해서 기본적으로 청소 싹 해주고 정리해주고, 이런 거 디스플레이 있잖아요.
네. 디스플레이 어떤 거죠?
이런 거 딱 콤프레셔 이쁘죠? 저소음 콤프레셔, 고체연료, 이거 제설제 이런 거 있잖아요.
와, 이쁘다. 예.
계절 상품 살짝 해놓고 그냥 정리하고 아침 납품 준비해서 납품 다녀오고 이러는 거죠 뭐.
아, 그래요?
네.
그럼 지금은 뭐예요?
지금요? 10시 40분이니까 조금 꿀벌다가 밥 먹어야죠.
아, 그래요? 크게 뭐 없는 것 같아요.
아이, 뭐 일 있으면 하는 거고 즉흥적으로 하는 거죠.
<laughs> 아, 그래요?
그렇다고 노는 거 아니고 열심히 합니다.
요즘 불경기인데,
네네. 올해는 이제 지켜봐야죠. 예.
아, 지켜봐야 된다고요?
그쵸. 아직까지는 이제 스타트니까 일단 시작은 좋아요.
아, 시장은 좋아요?
예, 시작은 좋은데 그래도 열심히 해야죠.
네. 요즘에 잘 팔리는 제품 좀 살펴볼 수 있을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요즘에는 제가 딱 계절 상품 말했잖아요.
네.
근데 올해는 좀 덜 추워서 히트를 못 쳤는데, 해빙기, 난로, 고체연료, 제설제, 그리고 이쪽에 뭐 염화칼슘 있거든요.
네. 예.
염화칼슘 이거 꽁꽁 숨겨놨어요.
아, 저거 좀 포대기에 싸놓은 거요?
예, 이런 게 좀 잘 나가는 추세예요.
아, 눈이 없는데 염화칼슘이 잘 나간다고?
아, 눈 잘 보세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눈, 여기.
아, 맞네.
아, 예, 눈 있습니다.
이거 말고 뭐 공구라든지 그런 거 좀 호응 좋은 게 좀 있을까요?
네네. 특히 수도꼭지 종류나, 예, 방 문짝, 문 손잡이 이런 거류 제일 많이 나가요.
아, 수도꼭지. 아, 그럼 한번 볼게요.
네, 들어가시죠.
네.
여기 보시면 수도꼭지가 굉장히 많죠.
예, 많긴 해요.
보통 원룸 하시는 분들은 좀 저렴한 걸 찾으시고요.
아, 원룸이요?
예, 이제 잠깐 살다 가시는 분들 아니면은, 예, 그죠.
잠깐 살다 가신 분이요?
보통 여기는 현장 사람들이 잠깐 기숙사 생활하다가 고장나면 고치고 그러시거든요.
네.
그런 것들 위주로 판매하고 좀 좋은 것도 팔고, 수도꼭지 그리고 세면기 이제 세면대 고장나면 고치는 팝업, 이런 류도 사실 효자 상품이에요. 많이 나가요.
아, 이거 일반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고쳐요? 이건 일반적인 사람들이 이런 거 교체 못 하잖아요.
네네.
솔직히.
아, 하던데요?
<laughs> 아, 이거 한다고?
<laughs> 아, 하니까 사가지 않을까요?
이거 하려고 그러면 뭐 몽키라든지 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네. 그쵸, 있어야 되는데.
아, 같이 사야 되는구나. 패키지 상품. 그러면 요거 말고 또 딴 건 없을까요?
네네.
이번에 2등.
사실 저희 1, 2등이라는 개념이 없고요. 다 잘 나가요.
아, 다 잘 나간다고요?
예, 예, 다 잘 나가요.
아, 무슨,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다 잘 나갑니다. 일단 제가 제일 잘 나가고요.
아, 뭐야?
<laughs> 이 멀티탭.
아, 멀티탭 하면 선물은 daiso입니다.
네네. 아닙니다. 꼭 그렇지가 않아요.
아니에요. 여기 또 그게 아니에요.
예, 왜냐면은 전선에는 규격이 써 있거든요.
예.
이 전선에 규격이 있는데 이게 확실한 건 아니지만 제가 알기로는 daiso 같은 데는 이 전선 규격이 좀 약해요.
네. 아,
예, 예를 들어서 얘는 약간 10이라는 힘을 낼 수 있으면 daiso 거는 5 정도?
사장님, 좀 이해하기 쉽게 좀.
네. 그러니까 얘는 메이저.
<laughs> 아,
예, daiso 마이너.
그렇죠.
daiso 제품이 나쁘다는 거 아닌데, 그리고 철물점이라고 제품이 비싼 게 아니에요.
아, 그렇죠, 그렇죠.
고정관념입니다. 네.
daiso는 썬마이?
철물점은 메이저.
아, 점포가 엄청 큰데 이렇게 조그만 가습기는 뭐죠?
네. 가습기라뇨. 요즘 MZ 세대에서는 이거를 코로나 MZ 그런 게 있습니다.
MZ요? 그게 뭐예요? 아니에요.
MZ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아,
이거는 이제 가습기가 아니라 저거예요. 코로나 방역 제품이에요. 소비자분이 누가 올지 모르니까 이런 거 갖다 놓고 이제 혹시라도 오미크론에 대비하는 그런 자세. 처음에 갖다 놨을 때는 진짜 깨끗했거든요.
예.
손님들 막 손 막 쳤어요, 이거.
아, 너무 투명해서 거기다가 펜으로 뭐라고 써놓으면 깔끔할 텐데.
카드 여기 있습니다. 그쵸. 네. 네네. 아, 여백의 미라는 걸 제가 좋아해가지고.
이거 카운터에 이런 이거 샘플이에요?
네네. 아, 네네. 망치요. 이게 올스템 망치라 그래서, 예, 이쁘죠?
한번 봐봐요. 이쁜 것 같진 않아요.
아, 왜냐면 이게 캠핑팩이에요. 캠핑할 때 캠핑팩을 받고 나중에 뺄 때 이걸로 빠루식으로 빼는 거예요.
네.
캠핑 가보셨으면 이거 한번 챙겨가세요.
디자인은 솔직히 그쵸?
그럼 제가 가질까요?
아니요. 아니, 아까 전에 계속 말하고 싶어서 쭈뻑쭈뻑 거리시는 것 같은데 계산 뭐라고 계속 중얼중얼 거렸잖아요.
네네. 아, 네네. 아, 우리는 부가세 포함가로 제품을 받습니다.
그러면 제가 만약에 10,000원을 주고 샀는데 보통 카드를 딱 긁잖아요?
네네. 아, 그쵸, 그쵸.
그러면 얼마냐? 11,000원인가요?
아니죠, 10,000원이죠. 포함가니까.
아, 여긴 10,000원이라고?
네네.
그게 말이 돼요?
부른 대로 받아야죠.
이거 선 넘은 거 아니에요?
이게 맞는 거예요.
아, 이게 맞는 거라고?
네네.
진짜로?
아, 진짜예요.
재고 중에 골칫거리 재고가 있지 않을까요?
네. 골칫거리 있죠.
아, 얼마나 골칫거리인가요?
제가 일할 때 한 번도 팔아본 적이 없는 그런 재고예요.
몇 년 됐죠, 그게?
제가 10년 일했으니까 최소 10년은 못 팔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laughs> 10년. 한번 가보시죠.
네, 바로 여기에요.
금고에 있어요.
네, 금고에 있죠.
금은 아닐 거 아니에요?
금은 아니죠.
뭐죠?
힐티 총이에요. 화약총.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일단 힐티에 저희가 대리점을 달았었는데 이 화약총을 취급하려면은 조건이 있더라고요.
네.
금고 2개가 있어야 되고, 보시면 다 막혀 있죠.
잠깐만요. 그러게네요.
네, 이렇게 막아 놓고 캡스 여기다 달아 놓고 보안장치 달아 놓고 이런 식으로 하는 조건이 있어요.
그러면 한번 제품 좀 볼 수 있을까요?
저도 사실 처음 보는데요.
처음 본다고?
네.
총이에요, 총?
총이에요. 이런 화약총이에요.
오!
이게 총이고요. 이거 뭐 약실 청소하는 거 있잖아요.
진짜 그거 약식 청소한 건 보여.
네, 저도 이거를 사실 관심이 없는 제품이어서 처음 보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솔이에요. 솔 들어있고 이게 보안경도 주네요.
우와. 와, 우와. 이건 뭐야?
이 부속인데요. 저도 모르고요.
모르겠다.
이게 화약이에요. 이게 화약인데 이런 식으로 옛날 우리 장난감 총 그런 화약이에요.
이게 화약이죠?
근데 이게 화약이에요.
얼마예요?
저도 금액은 정확히 모르는데 빨리 처분하고 싶은데 혹시 총포허가증이 최근에 있으신 분들은 저렴하게 드릴 테니까 편하게 연락주세요.
뭐가 있는 사람이야?
총포허가증이요. 옛날에는 이런 함석가 있었대요. 요즘에는 이쁘게 손잡이도 잘 나오는데 이게 함석판이 잘릴 수 있을까 모르지만 이걸로 함석을 잘랐대요.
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신기하지 않나요?
전혀요.
아, 그렇군요.
경고라고 써 있는데.
경고, 화이선, 화기연금, 취급주의, 부탄가스죠.
철물점에서 멕시커피도 팔아요?
아, 커피도 팔죠. 업체에서 커피 달라 그러죠. 현장에서는 커피를 사러 밖으로 나갈 시간이 없기 때문에 물건을 납품하면서 커피도 갖다 달라 해서 커피도 갖다 드립니다.
잠깐만, 카누도 있어.
카누도 있죠.
미치겠다. 여기 현미 녹차도 있어.
그렇죠. 그래서 저희 매장이 커피 맛집.
사장님, 철물점 오게 되면 이렇게 뭐 면장갑도 있고 코팅, 이건 뭐야, 형광등이네?
네네네. 네. 네네. 아, 그쵸. 예.
그리고 그러면 파란색.
이게 손목 부분에 따라서 이제 장갑의 두께가 정해져요.
아, 그래요?
근데 이제 정육점 하시는 분들은 보통 흰색이나 빨간색 손목을 쓰시고 계실 거예요.
아,
예, 이런 식으로 이제 파란색, 흰색, 검은색, 주황색 여러 가지 색상이 나오는데 보통 통용적으로 게이지라 그러는데 400g, 450g, 500g, 600g 이런 식으로 다양한 두께로 사용하고 있어요.
네. 몰랐던 비밀이네요.
아, 그쵸. 비밀이죠. 저만 알고 있던.
여기 보면 옷이 있어요.
네네. 아, 네네.
어떻게 불이웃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하시는 건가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아, 돈이죠.
이게 뭐죠? 옷인데요?
이게 그 의류소감 아시나요? 의류소감?
아, 예, 알죠?
거기 있는 물건들이 일로 오는 겁니다. 일반인이 운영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모아서 판매를 하고 그걸 봉투로 담아서 이런 식으로 납품을 하게 되는 거죠.
네.
기름 닦을 때 쓰거나 먼지 닦을 때 이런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 보르라고 하는 제품이에요.
아, 그러게요.
옷이에요 다. 여기 보면은 남자 빤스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빤스도 있어요. 깜짝깜짝 놀라요. 제가 저녁에 입은 옷도 있어요. 비슷한 옷.
아,
막 때리면서 물 농약 뿌리는 거 있잖아요.
예, 본 적 있어요.
네, 그런 농약 분무기로 쓰는 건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요즘에 방역 제품으로 많이 사용하고 그리고 방수 제품, 그리고 여름에는 농약 줄 때 이런 용도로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네. 아, 이거 등에 매가지고, 이건 알겠어요.
아, 뭔지 아시겠죠?
이 그림 보니까 알겠네요.
네네.
지금 보니까 안 팔리는데, 맞죠?
네네. 지금은 안 팔리죠. 안 팔리죠.
언젠가 팔려요?
예, 이제 봄, 여름 되면은 이제 농약 칠 때 되면은 불이 나게 팔릴 겁니다.
네.
저는 이제 유튜버 수린이 공구라고 공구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인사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에요? 채널마다. 한번 보여주세요.
그쵸, 그쵸. 아, 제가 예전에는 이렇게 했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수린이 공구입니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요즘은 그냥 짧게 인사만 하죠.
인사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 아, 이거 제가 왜 해야 되죠? <laughs>
보니까 뭐 세종 FG 뭐 축구단인가?
네.
그런 거 있잖아요. 무슨 FC.
그렇게 말하면 우리 세종 대표님 굉장히 민망해 하십니다.
아니, 저는 모르니까.
FC가 아니라 FG.
아, FG.
예, 축구는 FC.
제가 실수했네요.
그죠, 그죠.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재고가 많은 거 보니까 좀 잘 나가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게 일반 철덩어리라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뭐가 좋냐고 물어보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한마디면은 거의 사가십니다. 대가리가 안 빠져요.
그래요?
대가리가 빠지면은 무상교환 해드려요.
보통 망치라고 하면 안 빠지는 게 정상 아니에요?
네. 빠져요.
빠진다고요?
깜짝 놀라요. 쓰다 보면은 목 부러져서 막 뒤로 날아간다니까요, 대가리가.
그러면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네.
그쵸. 굉장히 위험한 게 망치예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제품치고는 굉장히 만족성이 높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얼마예요?
이게 얼마죠? SS 3,000원이요? 13,000원입니다.
<laughs> SS 3,000원은 뭐야? 아, 그래서 이 제품이 좀 이렇게 핫하다.
네.
인기가 많다. 종류도 많고. <laughs>
평택 불주먹이에요. 주먹이 저녁에 불타요. 그냥 난리 나요, 그냥.
결혼하셨죠?
네, 결혼했죠.
그러니까 불타지 않을까요? 처음 컨텐츠인데 마지막으로 자기 PR 시간을 30초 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네. 일단 만약에 왔는데 물건이 없다 말씀드렸잖아요. 나와바리 때문에 어느 거든지 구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편하게 방문해 주시고 편하게 연락 주시고 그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커피도 타주나요?
커피는 셀프인데 제가 특별히 사드릴게요. 예.
<laughs> 진짜요?
예.
몇 분 한정인가요?
45명?
작업하시는 분들 소모품 같은 게 웬만한 게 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공장 소모품 위주고, 그리고 가전용품 이런 거 위주죠.
그리고 공구 채널을 하시는데 PR 한번 해보시죠.
네.
이거는 10초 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수린이공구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딱 그거 하나만 보여주십시오.
네.
이소룡 흉내 잘하시던데.
아, 이 소리 말고 제가 덤블링 하나 보여드릴까요?
덤블링을 한다고?
아, 또
아니, 스탑. 괜히 해갖고 다쳐갖고 괜히
산재보험. 백덤블링 한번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는 거예요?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고!
오, 너무 오랜만에 했어. 근육 땡겨요. 아, 오랜만에 백덤블링 돌았더니 배 땡겨요. 아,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셔야 돼요, 이거.
근육 없잖아요.
아, 있었는데 없어졌습니다.
I love, I love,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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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you lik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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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I love, I love, I love you like la.